네, 안녕하세요. 육회가 한번 놀러 오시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육회가 한번 놀러 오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육회가 한번 놀러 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육회가 한번 놀러 오세요.
어?
육회가 한번 놀러 오세요. 감사합니다.
전단지?
어, 상혁 씨가 지금 식당을 운영 중이신데요. 홍보를 위해서 본인이 직접 전단을 돌린다고 하시네요.
그동안에 근황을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꽤 많았던 것 같은데 방송 활동을 일부러 안 하신 거예요?
뭐 일부러 안 한다기보다는 어 그래도 제 좀 과업이 있기 때문에 많이들 좀 호불호가 많이 불이 많을 때가 있었어요. 그때 이제 어 공중파 오랜만에 예능 섭외가 왔었는데 예, 아직 좀 많은 분들이 받아들이기엔 좀 힘드셨는지 또 방송국 또 높으신 분이 아직 상혁이 쟤는 안 된다 하셔서 출연도 몇 번 불발되고.
그동안 뭐, 뭐, 어, 뭐 해먹고 산 거야?
근데 사실 저렇게 얼굴이 알려진 연예인이 식당 일을 하고 직접 길에서 전단지를 돌린다는 건 사실 쉬운 일은 아니죠.
음. 그러니까.
용기 내기가.
엄마!
어, 어, 갔다 왔어?
나 왔어! 스태프분들, 왜요?
아, 안녕하세요.
저희 어머니, 네네.
어머, 어머니 진짜 미인이시다.
약간 백경이 어머니랑도 좀 닮으신 것 같다.
저 나이처럼 절대 안 보이시는데?
이런 아들이, 이런 멋있는 아들이 어디서 뚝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 진짜 어머님들이 정말 더 연, 연, 연예인 같아, 진짜. 진짜. 뭐뭐뭐? 왜? 왜? 너 나 우습냐?
아,
<laughs> 그럼!
아, 뚝 떨어졌으면 나도 얼마나 좋았을까.
아이고, 난 양반하고는 그거 해야지.
지금 그러면은 어머니하고 두 분이서 사시는 거예요?
네네. 네네, 맞아요. 네.
두 분 사시는데 짐이 되게 많네요.
많죠.
저희가 원래 뭐 엄청 큰 집에 있다가 좀 작은 집으로 와가지고 이 인테리어들이 이 집에 맞는 가구들이 아니에요.
그럼 또 사야 되니까 그냥 써야지 있는 거. 자꾸 사면 어떡해, 돈도 없는데.
국민학교 시절 <laughs> 사 학년. 너무 어렸죠. 열한 살 때 아버지가 이제 돌아가시고 뭐 모두가 그렇겠지만 그냥 똑같은 일상이었고 저는 이제 학교에서 숙제를 하고 회사 동료분이랑 테니스 치고 오시는 길에 비가 왔나 봐요. 근데 이제 지하철 공사를 하고 있어가지고 근데 마침 그 어두운 공사 현장을 아버지가 자전거 타고 지나시다가 거기로 이제 아버지가 추락을 하신 거예요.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더라고요. 아버지가 엄청 아파하셨다. 뭐 또 이런 좀 장 쪽이 많이 다치셨다. 어디 전화를 했는데 그 테니스복 입고 있는 남자분 못 봤냐 이렇게 했더니 그냥 영안실 가서 확인하라고.
<gasps>
응급실도 아니고 영안실이야, 바로?
그랬나 봐요.
저도 혼란스러운 거예요. 그냥 죽었다고? 우리 아빠가? 아까 숙제 검사 해주시기로 하고 나가셨는데?
아, 준비 없이 그 어린 나이에 아버지와 이별했으니까 충격이 더 컸을 것 같은데.
그럼요, 그럼요.
너무 갑작스러우니까. 그러니까 작별 인사를 할 시간도 없었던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 어, 그러니까 아, 나는 진짜 상상을 못 하겠어.
마음의 준비 없이.
가늠이 안 돼.
그러니까 갑자기
그때 마흔 하나, 마흔 살.
어머,
그때는 난 나이도 어리고 아무것도 몰랐어요, 진짜. 아니 그냥 원망만 했어, 그냥.
멋있고 그리우니까
내가 혼, 내, 나를 왜 갑을 맨 이런 생각만.
그런 것 같아요. 아버지 기일이면은 직장분들이 기일 때마다 또 찾아오셨어요. 사실 음, 돌아가시면은 이제 인연이 끊긴 인연이라 저희를 챙기실 필요는 없거든요. 근데 아버지 직장 동료분들, 부하 직원분들이 그래도 뭔가 저희 보러 오시고 아버지 생각나서 찾아오시더라고요. 그게 보면은 참 우리 아빠 멋있구나 이 생각.
지금도 남편이 쫄뚝발이도 좋고 실체 다 있으면 싶어요. 그땐 그걸 못 느꼈어요.
그치, 존재만 하셨으면 좋겠.
전혀 못 느꼈어, 진짜.
진짜 그 빈자리가 얼마나 크셨으면 저런 생각을 하셨을까.
지금 그렇더라. 음. 빈자리가 그립더라고. 그, 그 얘기지 뭐. 내가 바보같이 못했으니까.
또 사회랑 세상을 또 제가 스스로 직접 맞닿을 때는 되게 또 아버지가 그립더라고요. 그래서 뭐
어릴 때.
어렸을 때 아버지는 정말 동경의 대상이고 그냥 나의 유일한 영웅인데 그렇게 떠나보내기 쉽지 않지.
그쵸, 영웅이죠. 음, 그쵸.
저를 지켜주실 수 있던 유일한 분 같으니까.
음주 사실은 인정하나 음주운전은 저는 하지 않았습니다.
기자회견 직후에 어떤, 어떠셨어요? 어떻게 지내셨어요?
그때는 제가 집 밖을 나가면 큰일 나는 줄 알았어요. 예. 뭐 그 정도로 저한테 질타가 많으셨고 대중분들께서 그냥 너무 사랑만 받다가 또 반대의 온도차를 느끼니까 너무 버거웠죠.
그럼.
그리고 나름 솔직하게 얘기한다 이런 생각에서 말한다는 게 또 모순적인 말을 하게 돼서 또 많은 공분을 사고. 근데 어쨌든 근데 모든 건 저로 인한 행, 그런 결과물이고 누구 탓을 할 수 없지만 그때 조금 많이 후회했던 것 같은데 결론은 제 탓이고 결론은 제가 다 감수하고 앞으로 가야 될 일들이니까. 되게 웃긴 게 그때 막 한, 한 번도 이제 뭐 이제 남자친구나 이렇게 생기시지 않으셨는데 남자친구 어쩌다 한번 딱 만나신 게 사기꾼이더라고요.
아,
저도 이제 엄마 남자친구 생긴 게 처음이니까 막 어버이날 막 카네이션도 달아드리고 했었는데
헉, 정말
어머.
잘 부탁한다고 막 저희 아버지 묘까지 가서 성묘도 하고 저희 또 할머니가 특별한 거 아니니까 또 할머니 산소까지 가고 모텔 지으시려고 하다가 제 명의랑 엄마 이제 명의로 돼 있는 아파트 담보로 이제 대출 받고 건설 회사에 돈을 주고 근데 그 사람들이 안 지, 안 지은 거죠.
잡아야겠네.
안 짓고 한 이 년 동안 말을 못 하셨어요. 저희한테 엄마가.
아, 그래요?
이자를 거의 천만 원씩 매달 혼자 내시다가 어느 날 갑자기 방에서 엄마가 엉엉 우시더라고요. 놀래서 엄마한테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랬더니 우리 집 이것도 뭐 날라갈 판이고
그러니까 이제 정리하는 게 상책이다 하고는 뭐 시킨 대로 한 거야. 그랬더니만 집도 싸게 팔고.
그냥 아파트 한 채당 거의 십억 정도씩 뭐 삼 년 동안 거의 매년 한 일억 이상 이자를 냈으니까
어떡해.
한 이십삼억 정도 날, 그 당시에. 예.
또 이제 아버지가 안 계신 상황에서 혼자 또 애쓰시다가 한 거기 때문에 또 목적이 너무 그냥 모두를 위해서 하신 거라 뭐 탓할 수도 없고.
이천이십일 년이 됐습니다. 어?
그러다가 이제 아버지 묘를 이장하게 되면서 되게 그리운 아버지를 실물을 딱 처음 접했을 때 아버지 그냥 유골만 딱 봤었거든요.
어...
아버지 치아 중에 금니가 하나 있었거든요.
아.
딱 보고 아, 우리 아버지가 맞구나 딱 느꼈죠. 그리고 저도 모르게 그 무덤 구덩이로 뛰어들었어요.
어.
만지고 싶어서.
어?
그냥 이렇게 닿을 수 있는 순간이 없었으니까. 그렇게 해서 딱 아버지를 마지막으로 느끼고 화장을 하고 그 단지를 딱 들고 가는데 화장을 해서 그 타던 열감 때문에 단지가 너무 따뜻한 거예요. 무덤 구덩이에 들어가서 아버지의 뼈를 안았을 때는 너무나 싸늘하고 쾌쾌하고 차가웠던 느낌이 화장을 하고 딱 단지 안에 있을 때는 그냥 아버지를 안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마지막으로 한번 또 그때 온기를 좀 느꼈던 것 같고, 그러니까 열한 살 때 온 감정을 이제 사십, 거의 사십 대에서 한번 또 리바이벌을 하니까 삶의 본질에 대한 또 허무함이 크게 오더라고요. 그냥 그래서 아, 내 편이 있었으면 더 많았으면 좋겠다. 내 사람이 더 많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하고.
아, 그걸 또 이제 유골로 이장하면서 유골로 다시 만났을 때는 좀
네. 진짜 어땠을까? 난 가늠이 안 돼요.
나는 못 볼 것 같은데.
방송활동 중단했죠. 어머님 안 좋은 일 있으셨죠. 이제 나이 먹고 이제 일어서려고 하는데 또 아버님 유고를 또 그렇게 만나게 됐을 때 그 심정이 어땠을지는 상상도 못하겠어요, 정말.
상상도 못할 것 같아.
아, 이런 피드를 올렸구나.
현실에 던져진 나는 철이 없는 아들이 되어서 이곳저곳에서 깨지고 또 일어서다 외로운 어느 날 꺼내본 사진 속 아빠를 닮아.